제 36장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기를 아하, 옛적 높은 곳이 우리의 기업이 되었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너희를 황폐하게 하고 너희 사방을 삼켜 너희가 남은 이방인의 기업이 되게 하여 사람의 말거리와 백성의 비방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산들과 맷불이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과 황폐한 사막들과 사방에 남아있는 이방인의 노력거리와 조롱거리가 된 버린 성읍들에게 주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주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내 맹렬한 질투로 남아있는 이방인과 애돔 온 땅을 쳐서 말하였느니 이는 그들이 심히 즐거워하는 마음과 멸시하는 심령으로 내 땅을 빼앗아 노력하여 자기 소유를 삼았이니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요원하되 그 산들과 몇 뿌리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에 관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질투와 내 분노로 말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이방의 수치를 당하였음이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맹세하였은즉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이 자신들의 수치를 반드시 다하리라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음이라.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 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을 성읍들에 거주하게 하며 빈 땅에 건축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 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 너희 전 지위대로 사람이 거주하게 하여 너희를 처음보다 낮게 대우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사람을 너희 위에 다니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 이스라엘이라 그들은 너를 얻고 너는 그 기업이 되어 다시는 그들이 자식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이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는 사람을 삼키는 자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한 자라 하거니와 내가 다시는 사람을 삼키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수치를 듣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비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내 나라 백성을 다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과 같았느니라 그들이 땅 위에 피를 쏟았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으며 여러 나라에 헤쳤더니 그들이 이른바 그 여러 나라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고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소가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니. 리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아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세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해버리라 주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소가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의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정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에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효를 양떼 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 드릴 양 떼, 곧 예루살렘의 정한 절기에 양 무리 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제37장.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이살수 있겠느냐 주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너는 이 모든 뼈에게 태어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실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아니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뼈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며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태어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내 민족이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바 요셉과 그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하고. 너는 그 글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눈 앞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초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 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종 야곱에게 준땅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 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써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에 세워서 영원히 이루게 하리니 내 초소가 그들 가운데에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으리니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열국이 아니라 하셨다 하라. 제 95편. ほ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오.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오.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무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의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40년 동안 그대로 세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놓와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방금 읽은 에스겔 37장의 마른 뼈 환상은 단연코 구약에서 아니 신구약 성경을 통틀어서도 가장 극적인 회복의 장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보다 더 극적인 장면이 또 어디 있을까 싶을 정도죠. 골짜기에 가득한 마른 뼈들이 있는 곳으로 에스겔을 이끌어 가셨고요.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이 마른 뼈를 향해서 대언하라 하셨습니다. 그 대언한 말씀은 37장 5절에 있는 생기야, 들어가라, 너희가 살아나리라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생기야, 들어가라, 너희가 살아나리라. 그리고 이, 말, 이, 어, 이 말씀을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고 이 뼈, 저 뼈가 서로 들어맞고 서로 연결이 되었고요. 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또 가죽이 덮이고 나중에는 생기까지 들어가서 큰 군대를 이루게 되더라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 단연코 이 마른뼈는 지금 회생 불가능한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를 일컫는 말이겠죠. 마치 아무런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생기도 잃어버리고 아무런 소망도 없고 아무런 희망도 없는 이스라엘이 바로 이 마른뼈처럼 그저 달그락 달그락 소리만 나는 마른뼈 무덤 같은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마른뼈들이 소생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능력이 미치지 못할 것이 없고 아무리 마른뼈 같은 상태라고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은해 주시면 아무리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생기가 들어가게 되면 소생하게 될 뿐만 아니라 큰 군대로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1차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뼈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요. 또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이 모양, 저 모양 무너지고 또 쓰러지고 어그러지고 깨어지고 이 마른 뼈 같은 소망 없이 살아가는 이 시대와 세상 가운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과 우리의 삶의 자리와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우리의 국가가 마치 마른 뼈 같은, 어쩌면 마른 뼈처럼 아무 소망도 없고 아무런 능력도 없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하나님의 은혜만이 필요한 이 시대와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소생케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 것처럼 다시 새롭게 하시고 소생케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들어야 할 것입니다. 소망 없고 희망 없는 절망 가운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무한하신 능력으로 다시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이 회복을 기도하시고 더 나아가서 회복을 넘어서 부흥케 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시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생기 없는 마른 뼈들이 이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갔을 때큰 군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강력한 군대라고 하는 것이 결국 강력한 힘과 능력의 상징 아닙니까? 단순히 살아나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능력 있는 군대로 회복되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또 부흥의 역사인 줄로 믿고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이 부흥의 놀라운 역사가 있다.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발버둥 쳐도 우리 스스로는 할수 없지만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계실 때 회복을 넘어 부흥의 놀라운 역사들로 다시 나가고 다시 일어나게 되는 그 은혜들을 기대하고 소망하시면서 오늘 아침에 간절하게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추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소망 없고 희망 없고 절망 가운데는 이스라엘 백성들 골짜기에 가득한 마른뼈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뼈 저 뼈가 들어맞게 하시고 힘줄이 돋고 가죽이 덮이고 살이 오르간 이후에 또 여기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큰 군대로 지극히 큰 군대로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환상을 에스겔에게 보여 주셨습니다. 절망스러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그렇게 회복시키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계시는데 오늘 동일한 역사와 은혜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로 있게하여 주시옵소서 마른 뼈처럼 소망 없는 이 시대와 이 세상 가운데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생, 우리의 일터 위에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 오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생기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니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큰 군대를 이룬 것처럼 놀라운 풍의 역사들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소망을 품고 함께 기도하며 주님의 나라를 구하는 오늘 이 아침 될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는데 우리의 기도가 쓰임받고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